이는 바로 국가 관리와 국익을 위해서 모든 나라가 노력하고 있는 그러한 증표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도 가능한 한 신속하게 협상에 돌입하고 충분한 협의 시간을 확보하여 유예 기간 내도 세계 수십여 개 국가가 미국과의 관세 협상을 추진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.
지금 이 시각에도
이는 바로 국가 관리와 국익을 위해서 모든 나라가 노력하고 있는 그러한 증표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도 가능한 한 신속하게 협상에 돌입하고 충분한 협의 유예 기간 내 국익을 극대화해야 합니다. 이러한 가운데 세계 각국은 에이아이와 반도체 등 첨단 산업의 패권 확보를 위해 앞다투어 대규모 투자를 추진하고 있습니다. 미국은 지난 일월 에이아이 인프라에 오천억 달러를, 이유는 에이아이 산업 육성을 위해 지난 이월 이천억 유로 유예 기간 내 국익을 극대화해야 합니다.
충분한 협의 시간을 확보하여
이러한 가운데 세계 각국은 에이아이와 반도체 등 첨단 산업의 패권 확보를 위해 앞다투어 대규모 투자를 추진하고 있습니다. 미국은 지난 일월 에이아이 인프라에 오천억 달러를, 이유는 에이아이 산업 육성을 위해 경쟁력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입니다.
국가의 미래 성장과
우리 방청석에 와 있는 젊은 세대 청년을 위해서 절실한 그러한 투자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나라도 글로벌 패권 경쟁에서 앞서 나갈 수 있도록 국가 차원의 과감하고 신속한 대응이 필요합니다. 국내 경 이는 바로